휴스턴으로 넘어온 골든 스테이트가 오늘 이번 시리즈를 끝낼 기회를 잡았습니다. 여러 차례 신경전을 주고받았던 지난 삼 차전 정상 컨디션이 아니었던 커리의 부진에도 불구하고 포젬스키의 플레이오프 커리어 하이 활약과 주전으로 나선 버디힐드의 각성, 그리고 마지막엔 끝까지 살아남은 그린과 버틀러가 마침표를 찍어주며 간신히 삼 점 차 진땀승을 거둘 수 있었는데요. 추가로 클로즈아웃 게임에서 유독 강한 면모를 보여줬던 커리인데 과연 오늘 앞선 경기에서의 부진을 만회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The Rockets feel like they probably should at least.
수비 무리한 커리의 패스를 받은 그린의 골밑슛과 과감히 올라간 포젬스키의 deep three로 기분 좋게 출발한 워리어스. 하지만 초반 분위기는 더 물러설 곳이 없는 휴스턴의 몫이었습니다.
Sengun in on Draymond, and it bounces.
수비 두 명 사이에서 고통받은 커리의 삼 점 미스를 포함 포젬스키, 커리, 버틀러로 이어진 오 연속 점퍼를 모조리 놓친 골스와는 달리 휴스턴은 반등이 절실한 잭 그린의 step back 삼 점에 사이즈의 우위를 살린 훅슛으로 그린의 수비를 이겨낸 센군은 물론 골스의 턴오버를 유발해 잡은 자유투까지 오늘은 차곡차곡 정립하며 일찌감치 두 자리 점수차 리드를 잡았습니다.
Fred VanVleet.
이에 작전 타임을 부른 골스는 선수 교체를 통해 전열을 가다듬으려 했는데요. 코트를 밟자마자 연속 득점을 올린 포스트 덕분에 급한 불을 끈 워리어스. 허나 이후에도 커리를 공략한 휴스턴의 공세가 한 수 위였습니다. 휴스턴이 밴플릿, 센군, 브룩스로 연결된 깔끔한 공격을 선보인 반면 골스에선 커리가 아멘 탐슨의 앞선 압박에 정신을 못 차리며 back-to-back 턴오버만 시전한 탓에 사 분경엔 십팔 점 차로 끌려가고 말았죠.
Well, Thompson, though, stuck with the play and got fouled. VanVleet, he'll pull up. He'll score! Timeout Warriors!
그나마 버틀러 투입 후 수비 견제를 덜 받은 산토스와 페이튼 이 세의 삼 점이 터지면서 골스가 쿼터 마무리라도 잘 가져가려 했는데요. 다만 사 차전부터 영 점을 잡은 밴플릿이 오늘도 뜨거운 슛감을 이어가며 일 쿼터에만 십사 득점을 기록, 휴스턴이 여전히 십육 점을 앞서 나갔습니다. 일 쿼터 최악인 줄 알았던 골스의 경기력은 이 쿼터 들어선 더 막장으로 치달았습니다. 포스트가 센군을 당해내지 못한 허술한 수비뿐만 아니라 버틀러와 커리가 동시에 쉬는 구간엔 two big을 가동한 휴스턴 지역 방어에 정신을 못 차린 사 연속 턴오버를 범하며 단체로 외곽포가 불을 뿜은 휴스턴과의 간격이 무려 삼십 점 차로 더욱 벌어지기에 이릅니다.
That I have seen.
Look at Green weaving, kicking, Tari stepping into a three.
That's pretty basketball.
그제서야 아차 싶어진 골스는 무디의 putback 덩크를 기점으로 부랴부랴 반격에 나섰는데요.
And Moody attacks Green.
때마침 밴플릿을 따돌린 step back 삼 점으로 뒤늦게나마 득점포를 가동한 커리. 하지만 이 정도로 크게 벌어진 점수차를 좁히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pump fake로 이슨을 낳고 삼자빙을 뜯어낸 커리가 또 한 번 이슨의 발목을 접수하는 step back 삼 점을 적중시킨 데 이어 아직 필드골이 없던 버틀러도 브룩스를 피해 들어간 and one으로 힘을 보탰으나 센군을 앞세워 인사이드를 노린 휴스턴의 paint zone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한 것도 모자라 요키치 빙의한 센군의 절묘한 handoff 패스를 받은 브룩스와 밴플리트의 back-to-back 삼 점까지 림을 갈랐고 클라이막스는 커리의 공만 벌써 세 번째 긁어낸 아멘 탐슨이 장식하며 쉽사리 여지를 남기지 않은 채 전반을 마쳤습니다.
Crossover, drive, Finger roll. Two.
전반 너무나도 무기력했던 골스는 후반에도 공수 양면에서 탈탈 털리며 이렇다 할 반등의 계기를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Some bully ball there from Jimmy Butler.
Now they screen Curry off of Green, working on Draymond Green. The three up and down.
Greg
일 쿼터 이후 오랜만에 나온 포젬스키의 step back 삼 점과 전반 무득점이었던 힐드가 open court에서 연이어 속공 레이업을 올려놓긴 했지만 그때마다 급할 게 없는 휴스턴 역시 포젬스키를 이겨낸 밴플리트의 floater와 오늘 예사롭지 않은 아멘 탐슨의 속공 Euro step, 버틀러 같은 플레이로 버틀러를 따돌린 브룩스의 fadeaway jumper 등 여러 선수들이 사이좋게 찬물 득점을 합작해내며 계속 삼십 점 차 가량의 리드를 이어나갔습니다. 그 결과 오 분경 작전 타임을 부른 커 감독은 주전 전원을 불러들이며 이른 시점에 백기를 들었네요. 그런데 주전들보다 오히려 더 나은 경기력을 보여준 골스의 garbage 멤버들이 몸이 근질근질했던 무디를 중심으로 사 쿼터 휴스턴을 압도했습니다. 휴스턴 garbage 멤버들이 사 쿼터 사 분간 야투 단 한 개 성공에 그친 사이 연달아 스틸을 따냈던 골스가 기대 이상의 효율을 보여주고 있는 스펜서, 무디, 낙스로 이어진 외곽포에 힘입어 조기 퇴근했던 휴스턴 주전들을 다시 코트로 불러들였습니다. 그럼에도 한번 흐름을 탄 골스 영건들이 마치 휴스턴을 방불케 한 다수의 공격 리바운드를 앞세워 오 분경 한자리 점수차로 좁힐 기회를 잡았는데요.
Moody.
그러나 충분히 넣을 수 있을 법한 키의 putback 레이업 미스에서 유발된 신경전에서 추격을 진두지휘하던 스펜서가 퇴장을 당한 데 이어
Spencer, because of that, and it kind of a head.
긴장한 게 역력했던 브렉스턴 키의 영 점 육 팅 삼 파울 삼 턴오버와 얼핏 보면 키와 비슷해 보이는 잭슨 데이비스의 자유투 영 퍼센트가 겹치며 경기는 반전 없이 휴스턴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백십육 대 백삼십일, 벼랑 끝에 몰렸던 휴스턴이 골스를 가볍게 제압하고 희망의 불씨를 살렸습니다. 오늘은 살짝 발목 부상 이슈가 있었던 제일런 그린을 제외한 나머지 휴스턴 주전 모두가 제 몫을 해주었는데요. 약점이었던 자유투 성공률을 대폭 끌어올린 휴스턴은 골스 수비에 적응한 듯 컨트롤 타워 역할을 잘 수행해준 센군을 필두로 커리에게 악몽을 선사하며 무려 오 스틸 삼 블락을 찍은 아멘 탐슨의 플레이오프 커리어 하이 이십오 득점에 사 차전 살아났던 밴플릿과 브룩스 베테랑 듀오까지 오십 득점을 합작해내며 무난하게 garbage 대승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반면 골스는 단순히 일 패를 넘어 전반적인 경기 내용 자체가 너무 좋지 않았는데요. garbage time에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든 무디의 활약 정도를 제외 나머지 주전 선수들은 휴스턴의 타이트한 수비를 상대로 무기력한 모습만 일관하다 허무하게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과거에도 대패 후 보란듯이 반등한 적이 있었던 골스이기에 홈으로 되돌아가는 다가오는 육 차전에선 시리즈를 끝낼 수 있을지 계속 지켜보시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Uh, if you're gonna come play the game injured or whatever you got, it's all about all about about the game. You know, if I had an injured ankle, I, I would attack that ankle every single time. So whatever they're saying on the broadcast, they can keep saying it.